여기가 라오스 국경 도시 보텐이고요 사실 이 앞이 다 유흥가입니다 밤이 되면은 분홍색, 보라색 빛이 딱 켜지면서 지금은 낮이라 아직 그 모습은 볼수 없지만 아무튼 이곳에서 만 원으로 정말 얼마나 살수 있을지 물가가 얼마나 저렴할지 제가 머무는 숙소인데 이런 게 떡하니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만 타도 이렇게 되어 있고 직원을 뽑는데 월급 1,800에서 4,500 위안이라고 하네요 이 보텐이라는 것이 오후랑 저녁의 분위기가 굉장히 다릅니다. 지금은 아주 하창하잖아요. 저녁만 되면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제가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그런 분위기인데, 저는 이 흙먼지를 마시면서 국경 쪽으로 걸어가고 있거든요. 오늘 만원 살기를 하려면 국경에서 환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근처에 마땅한 환전소도 없고요. 국경에서 딱 나오자마자 이민국 통과하면은 유심 파는 사람들도 있었고 환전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짓다가 만 건물들도 굉장히 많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2007년부터 2011년까지 중국이 카지노를 이렇게 세웠다가 11년에 이제 라오스 정부가 철폐를 했다고 해요. 여기에 이 노점들이 쫙 있어요. 유심 파는 데도 있고 환전하는 데도 있고.

뭐 구글 환율보다는 조금 안 좋긴 한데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환전할 데가 없기 때문에. 사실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보텐이라는 지역은 사실상 중국 땅이기 때문에 그 위챗이나 알리페이가 다 통합니다. 중국의 위안화도다 통용이 되고. 그런데 간혹 현지인들만 가는 시장이나 그런 식당은 안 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런 데를 제가 혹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환전을 했고요. 이 사람들도 많지 않은 이 작은 국경 도시가 중국이 이렇게 개발을 해서 도로까지도 쫙 뚫려 있고 식민지대로 아닙니까 이거는 정말? 이거는 평견일지 모르겠지만 중국이 만드는 건 뭔가 불안불안해서 이 공사 짓고 있는 건물들도 <laughs> 쓰러질 것 같아요. 이 동네가 이렇게 마사지 샵들이 굉장히 많은데 건전과 비건전의 구분이 크게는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마사지샵에 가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라고 봐주면될것 같고요 저쪽에 이제 으리으리한 호텔들이 있으면 이쪽에 현지인들이 사는 구역은 굉장히 허름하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빨래들이 엄청 널려 있네 와 닭들도 같이 사네 어 개들도 있고 아 사람들이 말하던 그 시장이 여기구나 여기가 로컬 시장입니다. <laughs> 그래도 영어 한마디는 있네, 요 여기는. 보텐 시장. 와, 여긴 과일들이 이렇게 파네. 딸기도 파네. 예스버동이야. 사울라이 사우판. 네. 어. 네. 아니, 사우판. 네. 네. 어. 아니, 이거 사우판. 하지판. 0지판 어, 이거 오만깁. 우리가 그냥 동남아에서 볼수 있는 과일들을다 있네요. 코코넛 있고. โยนกวาอยู่กสาฟเมลโล่รา그러죠이것도있고ย่า있ูดกมีผลไมยปันมาครับแก้วเราเท่าไหร่สามสิสบ<น>ห้าอ่าสส้าทุกอย่างรอครับทุกย่างทุกย่างที่ปันได้ท,ที่ป,น <laughs> ปันได้คืออะไรบ้าง <laughs> อ,อ,อันนี้เคืออะไรัน,น,อ,อ,นอันนี้ 어, 아오, 아니. 아. 네, 겉잘. 진짜 웃긴 게 갈고 있는 거를 제가 샀습니다. 따로 만들어주신 게 아니라. 음, 맛있네. 달달하고. 아, 여기 이런 국수 같은 거를 파시는구나. 아니, 타올라이카. 잠0 0창 이게 현지인들 먹으라고 파는 것이거든요. 중국인들은 뭐 와서 안 사먹을 것 같은데. 뻔댕이 되네. <laughs> 여기가 또 이렇게 시장이 지금 공사 중인 곳도 있어요. 근데 점점 더 커지려고 하나 봅니다. 이쪽에도 식당들이 쫙 있고. 음식들이 다 비슷비슷하긴 한데, 이런 꼬치류도 있네요. 아니, 마일라 타올라이 가 아니야? 삼찝. 와, 이거 태국에서 많이 보던 게 생선이네요. 여기도 있네. 어, 황소개구리 같이 엄청 큰 게. 와. 계속 중국 식당밖에 없어서 고민이 많았는데 현지인들은 다 이쪽에서 먹고 있었구나. 그렇죠. 현지인들이 먹을 곳이 없을 리가 없죠. 근데 이게 위생 상태가 괜찮나? 이렇게 파리들이 막 앉아 있는데. 자이디미 카오피악 마이 카? 카오피아웃 카오피악 난. 와, 여기 진짜 아기자기한 식당이네. 라오스는 보면 조미료가 태국이랑 살짝 다르게 이런 고추들이 항상 있더라고요. 요런 소스도 있고. 하, 진짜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땡볕이에요. 보시다시피 아 피부가 타들어가는 느낌이랄까. 벌써 동네 한 바퀴 돌았다고 이제 진이 다 빠지고. 와 피로가 확 몰려오네. 아 어떡해. 역시 로컬 식당이라 그런지 와 이렇게 크게 나오네. 이거는 돼지 간 같은 거. 내장 이런 게좀 더러운 것 같고요. 이게 카우 삐약인데 삐약하면 비약 젓다란 뜻입니다. 카우하면 밥이라는 뜻인데 뭐 굳이 지역을 하면 젖은 국수 정도가 되겠죠. 와, 라오스 와서 라오스 음식 첫 게임이다. 계속 중국 음식만 먹었는데. 아니 그 남단 맞아, 남단. 아니 그거 뭐야? 거. 거 아니야, 남단. 배농아.

매운 고추가 엄청 맵거든요 이게 뭐 필수 아닙니까? 사실 태국이나 라우스나 면이 살짝 우동면이랑 크게 다르진 않거든요 칼국수 면과 우동면 사이라고 해야되나? 아 쉽지 않네 진짜 날씨도 덥고 먼지는 막 말리고 안 죽겠죠 저? <laughs> 이래도 다올라이겠다 한세판 갑자이 네. 여기서 일하는 그 여성들을 위한 옷 같은데? 이쪽에도 유니폼들이 쫙 있고. 그 초저녁쯤 되니까 시장들이 문을 하나하나 여는구나. 어느덧 밤이 되었네요. 잠깐 시장가 나왔는데 너무 뜨거워서 저 앞에 분홍 색깔 보이시죠? 저기가 마사지 업소입니다. 경찰들이 이렇게 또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사지 샵이거든요. 분홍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가까이 가서 찍을 수는 없지만, 그냥 유흥가 그 자체입니다. 하늘에 이렇게 달이 떠 있잖아요. 굉장히 운치가 있는데, 이제 여기는 시작이죠. 여기서 영업하러 나오는 건가? <laughs> 嗯 uh, 我太了、嗯，二月三元的去。多少？เป็老挝币啊，啊 okay, okay. 啊一万一只。要吗？我是韩国人。啊啊啊哇，这、這个发现呢？超ท่าไห两万。이게유능감이다이게，哇，这样 ออเป็นโคนลลาเวอร์เข้าใจภาษาไทยไหมเข้าใจค่ะอ่าโอเคโอเคภาษาไทยได้ค่ะอ่าโอเคมีอะไรบ้างครับมีมีคาเฟ่นะคะแล้วก็มีวัอ่าลาเต้แล้วก็มีอเมริกาโนเย็นข้าน้่งตาลไหมไซรัปตันไซรัปตาล เกาหลีเหรอคะใช่ครับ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ใชยเก่งจังอ่ะรู้ได้ยังไงว่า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หน้าตาดูหน้าตาดูหน้าตาการเต่งตัวดูออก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แต่คนดูฐาดนละคนจีนล่ะครับคนจีนเป็นยังไงคนจีนไม่ชอบแต่งตัวอคนเกาหลีชอบแต่งตัวเลยดูออกหน้าคนเกาหลีจะใสๆหน้าขาวหน้าใส่ใส่ ดีดีเหรอใช่คุณเกาหลีก็มาเที่ยวเยอะไหมครับที่นี้เที่ยวนี้เริ่มเยอะนะโอ้ตอนแรกคิดว่าที่นี้มีแต่คนจีนคนเกาหลีคนญี่ปุ่นคนอเมริกาตัวหนียูเครนก็มาโอ้ใช่ที่ไหนก็มาเตทุกคนเป็นผู้ชายหมดเลยผู้ชายหมดไม่ใช่วุ้ยไม่มีผู้หญิงไม่มีผู้หญิงเลยเหรอมาเที่ยวคนเดียวค่ะ เพื่อนเราก็อ๋อไม่มีแพืนว่างมาเที่ยวด้วยกันได้มเ่่าเคยมาที่นี่หรอาครั้งแรกค่ะครั้งแรกใช่แต่ว่ายูที่ไทยนานใช่ไหมใช่ใช่อยู่เมืองไทยมาสิบกว่าปีแล้วดีมากเลยดีนะพูดภาษาไทยได้พูดไทยเก่งด้วยคนเราพูดไทยได้หมดอ๋อใช่ภาษาไทยกับภาษาเราดูแบบคล้ายๆกันตอนแรกคิดว่าคนเราอ่ะ เข้าใจภาษาไทยแต่ว่าพูดไม่ได้เพราะว่าไม่ค่อยพูดพูดได้เอาพูดได้หรอครับใช่พูดได้อ๋อพูดได้พูดได้พูดเหมือนคนไทยเลยพูดเหมือนคนไทยเลยใช่ไหมใช่ใช่พอไปไทยไปไงอ๋อท่านก็อยู่ในไทยแล้อ๋ออันนี้สแกนสแกนเลื่อนขึ้นมาเงินเอ่วียนเอวียนอันนี้ค่ะเจ็ดหยวนก็ได้ค่ะเจ็ดแล้วที่นี่เป็นที่แบบไหนหรอครับคือมันที่นี่อ๋อ กะูมีสาวๆวเยอะใช่แล้วทุกคนมาทําอะไรหรอมานวดหรือว่ามานวดแล้วก็มาหาสาวมาหาสาวแล้วทําอะไรมาหาสาวบริการไม่ใช่ไม่ใช่พูดอย่างมาหาความสุขมาหาความสุขใช่มาหาความสุขความสุขอันนี้ไม่มีอะไรเที่ยวนอกจากเข้าเข้ามาพักผ่อนไงแล้วก็ไปที่โลยาบางไปที่เวียงจันทร์แล้วก็กลับประเทศจีนอ๋อ วนมากก็แบบนี้แล้วมาพักผ่อนแค่วันสองวันแล,ลวแล้วก็กลับอาเหรอตอนแรกคิดว่าคนจีนที่มาเที่ยวที่นี่ทุกคนอยู่ที่นี่ตลอดไม่ใช่ไม่ไม่ไมไมเขามาเที่ยวแค่เจ็ดวัน,น,นหรืออาทิตย์หนึ่งหรือว่าสองเดือนอแค่เดือนหนึ่งสองเดือนเขาก็กลับ,ลบแตมปดเดียวแล้วก็กลับใช่ชาวเราที่นี่ทุกคนพูดภาษาจีนได้หรอครับไม่ไม่ไม,ไม่ทุกคนพูดไม่ได้พูดได้แค่ภาษาเราภาษาไทยเข้าใจอ๋อส่วนน้อยนะพูดภาษาจีนได้อ๋ออ่าเรียบร้อยแล้ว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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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로갑자들 갑자기 갑자기 이자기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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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와배 까고 다니는 형님들도 하나씩 등장하기 시작했고. 아 아미. 아미 비아라오 마이야 비아라오 비아라오 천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쿤네. 제가 여기 한번 왔던 국수집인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다 중식당이고 이 건너편에 이런. 시장에 있거든요. 그 아까 커피 파는 그 직원이 이야기하잖아요. 여기 이제 한국인이랑 일본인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다. 이러면서 중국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고. 그럼 여기는 뭐 하는 곳이냐? 사람들이 왜 오냐? 그랬더니 여기는 행복을 찾아오는 곳이다. <laughs> 그리고 여자들은 여행을 안 오고 죄다 남자들만 온다. 국수가 나왔네요. 이게 팔위안입니다 맥주는 10. 스포? 어? 유튜브, 유튜브. 어. <laughs> 방금 스포, 스포 이렇게 물어보고 가는데 이게 뭐죠? <laughs> 중국 무슨 플랫폼을 이야기하는 건가? 이게 중국어로 되어 있어서 뭐라고 부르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게 맛있더라고요. 면이 살짝 딱딱한 게 조금 느껴지면서. 그 마라향이 확 올라오는 그런 곡순데 근데 아까 그 직원도 말하죠 중국어 못하는 사람이 태반이다 여기 여자들은 근데 어떻게 이제 손님들을 상대를 하나 봅니다 만원을 살짝 초과했죠 오늘이 이제 보텐 마지막 영상인데요 저는 또 이제 긴 이동을 해서 또 새로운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이 정말 포앞까지 다가왔네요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웃을 수 있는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